아, 여보.
응?
우리 누나가 여보보다 8개월 먼저 출산도 하고 육아도 먼저 했으니까 궁금한 것들 있으면 우리 누나한테 물어봐.
응, 알겠어.
<laughs> 우리 누나가 좀 똑똑하잖아.
어, 오빠, 나 지금 이유식 하니까 정신없으니까 절로 좀.
어어. 아, 알았어. 아, 여보.
어?
아, 저건 더 익혀야지.
뭐를?
당근 저거 바짝 익혀줘. 알겠지?
아니, 뭐 누가 그래?
아니, 우리 누나가 저 당근 같은 경우에는 바짝 익혀주래. 너 그것도 못 들었어? 아, 우리 누나한테 물어보라니까 참.
알았어.
아.
오빠, 나 지금 칼질하니까 절로 갈래?
알았어, 알았어. 아, 여보.
어?
칼질도 그렇게 하면 어떡해.
뭐 어떡해.
웃으면서 해야지, 웃으면서. 그 좋은 기운이 음식한테 전해져서 음식이 또 우리 딸이나 아들한테 좋은 기운을 가지. 우리 누나가 말해줬는데 그거 못 들었어?
오빠,
아니, <laughs> 아니, 그렇게 불독 표정 짓고 하면 음식이 다 안 좋은 기운이 가잖아.
뭐 불도?
불독도 좋게 얘기한 거야. 그러니까 웃으면서 해, 웃으면서.
오빠.
어?
아, 그렇게 누나 말이 맞는 것 같으면 누나랑 살라고.
아니, 그런 뜻은 아닌데 그냥 누나가 그런 얘기를 해서.
누나랑 살아.
난 너무 못 보래요.
난 널 버려.
<laughs>